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00장 찬양드리겠습니다. 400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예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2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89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24장 1절부터 7절 말씀 교독하고 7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7절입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예, 만약 여러분 앞에 과일 바구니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잘 익고 먹기 좋은 과일 바구니고 또 다른 하나는 너무 썩어서 도대체가 먹을 수 없는 그런 과일 바구니라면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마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 아마 굉장히 어리석은 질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 예레미야가 한 환상을 보고 있는데 광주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너무 좋아서 잘 익은 무화과 열매가 있는 광주리고, 또 다른 하나는 썩어서 극히 나빠서 먹을 수가 없는 그런 무화과 한 광주리가 놓여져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예레미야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때를 보면 24장 1절에 있는 말씀에 아마 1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그 후에 아마 환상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 그런 구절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좋은 광주리에 있는 좋은 이 열매를 우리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왜 예레미야에게 이 광주리를 보여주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해석을 통해서 이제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4절부터 이하에 있는 말씀을 읽었는데 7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7절까지의 말씀은 좋은 무화과가 있는 광주리에 대한 해석이고, 8절부터 10절까지는 나쁜 광주리가 있는, 나쁜 열매가 있는 광주리에 대한 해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아주 간단히 정리해보면 이 좋은 무화과가 담겨져 있는 그 광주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에 있는 그 백성들이고, 그리고 나쁜 열매가 있는 광주리는 바로 이 예루살렘 성에 남아있거나 아니면 애굽 같은 나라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좋은 열매, 나쁜 열매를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딱 생각하시기에 포로 잡혀간 백성이 좋아 보이십니까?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는 백성이 좋아 보이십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냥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는 그 백성들이 오히려 좀 더 편해 보이고 조금 더 나아 보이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은 무화과 열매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냥 거기에 편안하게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더 좋은 열매처럼 보여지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포로 잡혀가 있는 그 백성들이 좋은 열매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은 그들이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돌보심과 함께하고 있느냐, 사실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어떻게 보면 환경적으로 보면 가나안 땅, 다시 말해 이스라엘 땅에 있는 그 백성들이 오히려 나아 보이기도 할 수 있지만 포로보다는 그래도 좀 자유가 있는 이곳이 더 낫지 않을까. 그래도 부모, 가족, 친척이 살고 있는 익숙한 그 땅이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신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백성을 그냥 통째로 이 바벨론으로 옮겨놓으시고 거기에 있는 자들을 내가 살피고 돌보아서 다시 이 땅으로 돌려보내시겠다. 다시 말하면 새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창조시키는 과정으로 이 포로 생활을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깨닫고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느냐, 그것이 더 큰 우리의 기도 제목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알게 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지만 그 백성들이 좋은 열매일 수밖에 없는, 그것도 극히 좋은 열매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5절, 6절, 7절에 한 절씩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니라.
첫 번째, 이 무화과가 좋은 열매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돌봐주시겠다. 비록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백성이지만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방 땅에 가 있고 문화도 다르고 얼마나 낯설겠습니까? 거기다가 포로 생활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물론 약속으로 70년이라는 시간이 예정되어 있지만 70년이라는 시간은 사실은 잡혀간 사람들이 좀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거기서 다 죽어야 하는 나이입니다. 굉장히 긴 시간인데 생각해보면 얼마나 막막한 시간입니까? 포로 생활, 갇혀서 사는 것도 힘든데 자기 나라 땅이 아닌 다른 나라에 가서 산다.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큰 고통인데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시죠. 그들이 좋은 무화과다. 그리고 첫 번째로 내가 그들을 돌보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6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6절 말씀. 6절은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돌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예. 잘 돌보아서 좋게 하겠다. 사실은 여러분 이미 좋은 무화과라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는데 그들을 왜 돌보아 가지고 좋게 하겠다고 하시는가? 여기에 또 우리의 이제 묵상의 내용이 있겠죠. 예, 여러분, 이 포로 잡혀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았을까요? 예, 그렇지 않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통 다 범죄를 한 백성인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백성들 가운데 다시 회복시키겠다고 작정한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들 자체가 좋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들도 그냥 많은 죄인들 중에 한 사람들인데 오늘 6절 보니까 그들을 이 바벨론에 보내어서 돌보아 가지고 좋게 만들겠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좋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뭐 겉에 모습이 막 화려해지고 막 윤기가 흐르고 그런 모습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은 순종이죠, 순종. 하나님만 바라보는 순종. 내가 그런 백성 만들겠다라는 의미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땅으로 다시 인도해 가지고 그들을 심고 세워서 다시는 뽑히지 않게, 무너지지 않게 하겠다. 그러니까 6절은 회복을 말씀하는 것이죠. 돌아오게 해서 그리고 거기다가 다시 그 백성들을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7절. 왜 그들이 좋은 무화과인지 마지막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7절 말씀도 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죠. 상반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겠다. 여호와인 줄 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인정하는 마음이죠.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마음. 그 마음이 그들 스스로에게 생겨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그들에게 주시겠다. 그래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만들어서 결국 어떤 관계가 형성이 됩니까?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사실은 지금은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가요? 맞죠. 그런데 왜 이런 말씀하십니까? 죄로 인해서 그 관계가 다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불순종 때문에 다 무너진 관계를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다시 그 하나님과 그 백성과의 관계를 완전히 회복시키겠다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에 가서 70년을 살게 됩니다. 포로 생활이죠. 물론 이제 결론적인 이야기지만 가나안, 이스라엘 땅에 있는, 가나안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하나님을 잘 섬겼을까요? 아니면 바벨론으로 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더 잘 섬겼을까요?
이 말씀대로 하면 당연히 바벨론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 바벨론의 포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곳에서 일정한 종교적인 자유를 얻고 생활권을 보장을 받고 거기에다 회당도 짓고 회당 짓고 거기에서 말씀도 가르치고 그들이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며 우리가 왜 여기 와 있는지를 곰곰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오히려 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보다 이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말씀, 묵상, 왜냐하면 그들이 생존해야 될 이유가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는 것에 다시 이제 돌아가는 그런 과정들을 보게 되죠. 결국에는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보여준 환상은 매우 실제적이고 확실한 환상이었습니다. 결국 예레미야의 마음속에요, 야, 저 백성들이 저 바벨론의 포로 잡혀가가지고 어떻게 하겠냐, 하나님은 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좋은 무화과다. 그리고 그들을 내가 잘 돌봐가지고 하나님 잘 섬기는 백성으로 다시 바꿔가지고 내가 여기다가 다시 심을 것이다. 어떻게 보면 당하는 입장에서는 매우 힘든 시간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라도 그 백성을 원래 자리로 돌려놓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너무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을 너무 떠나니까 바벨론의 70년의 포로 생활을 통해서라도 그들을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 7절 말씀처럼 그런 백성으로 돌려놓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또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되는데요. 제가 또 이 구절을 보니까 우리 올해 표어가 뭡니까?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아무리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지만 결국 그 마음을 바꾸시는 분은 누구신가 하는 것을 오늘 또 7절에 깨닫게 됩니다. 그렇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더 기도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 마음을 바꾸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열심히 애를 쓰지만 그리고 그 마음을 바꿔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만드시는 분. 그래서 이전의 관계, 그렇게 좋았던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그 관계가 회복되는 그 시간, 그 은혜의 때를 허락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구나. 그런 마음이 들게 되어서, 한편으로는 언제 그때가 될까 이런 생각도 들지만 하나님이 마음을 먹으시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더 열심히 기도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이 나쁜 무화과와 좋은 무화과가 있는데 이 표현 속에 앞에 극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은이란, 너무 나쁜, 너무 상반된 이 두 광주리인데, 예레미야가 볼 때에는 이미 좋은 무화과였고 나쁜 무화과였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좋은 무화과 열매는 앞으로 더 좋아질 무화과 열매라고 보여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잡혀갈 때에 똑같이 범죄하고 똑같이 연약한 자들이었지만 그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그들은 새로운 창조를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좋아질 무화과에 대한 환상이 아닐까. 그러면서도 실망하지 말라는 것이죠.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미래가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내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내가 누구와 함께 하고 있느냐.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일지라도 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자라면 그 사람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왜요? 좋은 무화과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의 상황은 어떠신가요? 물론 뭐 다 좋은 환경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여기 좀 힘들구나, 지금 상황이 좀 너무 어렵구나, 뭐 똑같은 한 나라에 있다고 해서 다 같이 평안하고 다 같이 행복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얼마든지 바뀔 수도 있고 또 어려워질 수도 있죠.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지금 나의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계시는가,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그렇게 하나님의 돌보심을 입고 있는, 돌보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다는 사실. 그래서 언젠가는 돌아와서 다시 심겨지고 다시 세워져서 하나님의 통치와 그분의 섭리 속에서 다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그날이 있을 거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더 전심으로 섬기고자 하는 그 은혜를 기대하시면서 오늘 한날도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환경에 눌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어제 살펴본 것처럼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역사와 함께 오늘 한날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좋은 무화과인지 우리의 생각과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꿈과 소망을 갖고 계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이 비록 포로 생활에 힘듦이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돌보실 것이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다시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게 하시사 그들을 심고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 조금 힘들고 어려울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돌보심과 함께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아는 것, 그것을 깨닫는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분을 인정하게 하시고 그분과 함께 또 새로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각자의 자리에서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신실하게 믿고 붙잡으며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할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 저들에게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다시 심겨지게 하여 주셔서 다시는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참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때로는 환경에 무너지기도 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우리를 돌봐주셔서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되고 있는 우리 청년부 수련회 잘 준비되게 하시고 은혜 충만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출입을 오늘 하나도 온전히 지켜주셔서 좋은 소식들이 오가게 하여 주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흉흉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주의 영광 드러낼 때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예배 가운데에도 주의 예배하신 은혜가 차고 넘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